어디 가지요? 부산 가요. 마스크 좀 내려주시고요. 수업을 하나 구해 보내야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체크인 고객님께서는 화면 밝기 최대로 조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잠시만요, 고객님 일행분. 우리 일행 아니야. 우리 일행 우리밖에 없잖아. 맞아. 어디 가지요? 부산 가요. 감사합니다. 코로나 걸리기 딱 좋아. <laughs> 그리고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등이 켜지면 반드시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여기는 부산이고요. 오늘은 비 안 온다고 했는데 <laughs> 비가 와. 서면 가서 밥 먹을 거고요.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여기로 일단. 여기 맞아? 응. 맛있게 하세요. 비주얼이 존나 예뻐. 만두 먹어도 돼? 아, 먹어. 내가 만두 감별사다. <laughs> 어때? 완전 이게 쫄깃쫄깃해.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가지고. 여기는 해운대 거리고요. 저는 지금 해운대를 처음 와봤지만 그래도 좀 능숙하게 알려드릴게요. 너무 밝아. 너무 밝아. 야. 왜 죽었어? 어디서? 여기서? 진짜로? 기사 안 났나? 응. 부산 앞바다에서. 헐. 중학생인가? 내가 BGM 깔아줄게. 아. 저작권 안 걸리게. Everybody come to 해운대. 어. <laughs> 손소독제. 분위기가 맞는 거 같아. 어. 아직 오픈을 안 하신 건가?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더 달달하네. 먹어봐. 맛있다. <laughs> 10개 됐어? 이거는 맛다시고요. 군인한테 <laughs> 사오라고 시켜서
오케이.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다시 한번 말해볼래요? 너무 잘생겨서 빛이 나네. 컷. 취중 브이로그야? 오늘은 그렇게 될 수도 있어. 오늘은 취중 브이로그. 응. 수빈이가 우리 다 챙겨야 된다. 지금 올라갈 거예요. 네, 올라가면 우리 집 10층이다. 그래서 내가 서비스 진짜 많이 줄게. 내가 낙지도 주고 갈게. 2만 원만 정말? 네. 이렇게 싸게 주잖아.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네. 난 대구에서 왔는데. <laughs> 어디가 카페일까요? 응. 안 무거워? 밑에 내려놔. 안 무거워? 조져줄게. 짜증나. 안녕하세요. 6명이요. 네. 찍고 있어? 응. 아, 술 마시기 전에 먹으면. 안내. 나 고추 안 먹는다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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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먹어. 나 진짜 고추 못 먹는데. 이만큼이야, 이만큼. 야, 내가 군대에서 가위바위보 와, 진짜 웃겼다. 먹어라. 하나, 둘, 셋. 한입 쑥, 한입 쑥. 너. 아, 근데 씨가 없다. 아니야, 근데 개매워. 이거 진짜 개매워. 이거 맛있지? 아, 진짜 너무 씨 있잖아, 매워. 그거. 나 요걸로 딸 수 있어. 오. 소맥 제조 타임. 맞아, 미소미 술 세졌어. 하나, 둘, 셋. 너무 잘했어. 뭐지? 난 감사합니다. 정민 여기 앉혀. 감사합니다. 안 넘쳐. 애기야, 안 너 왜 눈이 넘쳐. 작아졌어? <laughs> 사랑하는 만큼
54. 다운. 다운. 21. 다운. 17. 다운. Up. 마지막. 맞춰라. 이거 어떻게 맞추나 한 번 더 이거. 줄게. 너에서 끝나. 그래, 오케이. 존나 잘해. 왜 어떻게 맞췄지? 맞췄지? 100까지 있는데. 왜 어떻게 맞췄지? 왔어, 왔어. 아, 심하게 맞춰. 안녕. 빨리 앉아. <laughs> 이겼나 보네. 우리 애기들 러브샷 하자 할까? 가장. 안녕히 계세요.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광안대교 너무 좋아. 나는 약간 내 이상형이 누구 뭐냐면 동영상 괜찮나? 난 나도? 멀쩡하다니까 지금? 아, 다시. 아니 집에 짜증나. 좀 있으면 들어가도 멀쩡하면은. 괜찮나? 어? 들어가도 괜찮나? 뭐 너네들이 그렇다면 어쩔 수 그럼 없겠다마는 들어가자. 아쉬울 뿐이지. 내가 왜 아파트에다가 사람 얼굴을 깜짝이야. 저 멀리 사람 있는 줄 알았네. 에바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파트에 사람 얼굴 있어. 우리는 돼지국밥을 먹으러 가요. <laughs> 돼지국밥. 돼지국밥. 저거 좀 봐, 저거 좀 봐. <laughs> 저 넘어질라. 어머, 어머, 또 계속해봐요, 계속해봐. <laughs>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에이. 보고 싶은 꿈이야. 야, 빨리 어. 뮤비처럼. 매일 꿈이야. Baby without you. 바다 본 게 다행이다. 아, 싫어. 그래. 괜찮지 않아? 먹으러 출발. 왔어요. 출발. 돼지국밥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드셔보시오. 감사합니다.
대구 부산은 이게 한 60% 내 더 맛있어? 응. 그게 맛있었나 보다. 응, 괜찮았어. 야, 여기 다시 올라. 너인가? 40km 넘는 사람 못 들어오나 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됐어. <laughs> 귀여워. 빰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새 것처럼 보이지? <laughs> 내가 Marry Me 부르면 진짜 개 끈적거릴 것 같아. 시작. Marry me, 나랑 결혼해 줄래요? 근데 여기 개 평온하게 존나 웃겨. 여기서 물 떨어져. 이거 사람들이 다 이 맛. 맛있겠다. 뜨쇼, 뜨쇼. 맛있겠다. 와, 나 이게 그 눈 유명한 거잖아. 돌아가요. 응. 아, 이거 같이 드릴게요. 룸메 언니 것도 하나 샀어. 그럼 5개 사지 그냥. 2개 먹는. 그럼 5개는 되게 애매해. 바로 드실 건가요? 아니요. 뉴욕 감성으로. <laughs> 그래, 와, 가을이네. 어때? 어때, 맛? 맛있어? 좋네. 우와.
다 타봐. 부산 어묵. 어묵거리네, 여기는 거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냥 이게 구경 아니야? 시장? 그래? 쭉 가게? 아저씨. 젓갈 사고 싶어. 너 젓갈 좋아하잖아. 어. 이거 먹지 말라는 거야? 아, 개 크게 말했네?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먹어보고 싶다고. 궁금하지 않아? 뭔데, 수박? 수박 주스? 기다려야 되는데. 진짜 뺏긴가 봐. 멍 때리는 거. 존나 신기하다. 응. 실제로 본 건 처음이네. 맨날 유튜브에서 보다. 맞아, 맞아, 유튜브. 저번에도 여기서 먹었었어요. 서울이요. 서울이요. <laughs> 자주 못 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감사합니다. 하나만 가져간다. 응. 아, 배불러. 어때? 인정. 맛있어? 좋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아까 진짜 그만큼만 시켰어야 돼. 응. 안 그랬을 때 이런 거 다 무한반복이다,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고추가 가운데만 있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맛있겠지, 맛있겠지. 이건 안 먹어봤어, 이네야? 짠. 하나, 둘, 셋, 짠. 이번 여행 어떠셨는지 소감 말씀해 주세요. 아, 뭔가 그냥 니들 얼굴 보러 온 거니까. 어. 우리 얼굴 원래 본 거에 장소에 의의. 상관없어. 안녕. 잘 가. 제가. 수변공원. 포기할 수 없었던 수변공원. 진짜. 비 오지
000. 비가 오지만. 가보긴 가보긴 가봐야지. 해야지. 보기만 하자. 뭐 별거 있겠냐. 그래도 우리 유명한 데 거의 다 왔어. 깡통시장도 가고. 나 방금 완전 핫플 술짓거리 봤는데 방금? 어, 진짜? 응. 빰빰빰빰 하면서. 오. <laughs> 나 소리만 들었어. 나는 봤어, 번쩍거리는 걸. 택시가 편하고 좋고. 계속 계속 택시 타고 어. 돌아다니고 있어. <laughs> 난 등이 왜 이렇게 빛나나 했어. 그래서 그래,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등이 빛나? 야광 타투한 사람인 줄 알았어. <laughs> 어떻게 먹지? 유유. 사람 많네. 일단 자리가 자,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살아 있어야지. 그래, 어제는 아니었다. 응. Masturbating, pictures or videos is not permitted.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rmrest and 비행기가 물 위에 내려질 경우 좌석 밑에 있는 구명복을 착용해야 합니다. 다 한 번씩 이런 고민해. 그 과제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아서 더 그런 것도 있어. 다 잠긴 것.